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형석은 꿈에 그리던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했다. 어려서부터 아파트에만 살아서 마당 있는 집이 그리웠던 그는 아이들과 강아지를 위해서도 탁월한 선택이라 생각하며 결단을 내렸다. 와이프 또한 그와 의견을 같이 했기에 10년 넘게 살던 아파트를 정리하고 시 외곽의 100평짜리 2층 주택으로 보금자리를 옮겼다. 지어진 지 오래된 집이라 리모델링이 필요했지만 그것마저도 형석에게는 즐거움이었다. 가족을 위한 공간으로 하나하나 바꿔나가는 것이 그렇게 기쁠 수 없었다.
아, 지하실에도 공간이 있었네. 전 주인은 왜 이걸 막아놨을까?
마당에서 연결된 지하실 입구에는 두툼한 막대가 X자로 못 박혀 있었다. 그는 리모델링 업자에게 부탁해 지하 공간을 가족 놀이방으로 개조하고 1층 거실에서 지하로 곧장 이어지는 통로를 만들었다. 한 달여간의 힘든 과정을 모두 거치니 와이프와 쌍둥이 아들 둘, 그리고 반려견 토토까지 모두가 만족하는 집이 완성됐다. 직장이 시내에 있어 출퇴근 시간이 전보다 2배는 걸리지만 퇴근 후 마당 있는 집에 돌아오는 즐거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이사하고 3달쯤 되자 가족 모두 새로운 생활에 적응했다. 와이프는 근처 시장과 마트를 파악했고 전학을 한 아이들도 새로 친구를 사귀었다. 토토는 제 세상을 만난 듯 하루 종일 마당을 뛰어다녔다. 모든 것이 형석이 상상하던 그림대로였다. 하지만 그 즐거움은 마냥 지속되지 않았다. 갑자기 토토가 사라져버린 것이다.
어? 이상하네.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온 그는 울상이 된 아이들을 달래고 집 근처와 동네를 샅샅이 뒤졌다. 하지만 어디에도 토토는 보이지 않았다.
도대체 어디에 갔을까?
토토를 찾아 헤매다 포기하고 돌아온 형석은 가족들과 늦은 저녁을 먹었다. 헌데 어디선가 토토의 낑낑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막 식사를 끝낸 형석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소리가 안에서 나는 것 같은데? 그렇담 집안 어딘가에 있다는 건데 내가 찾아볼 테니까 걱정 말고 다들 밥 먹어.
형석은 주방을 나와 혼자 토토를 찾아 나섰다.
소리 방향이 아래쪽인 걸로 봐서 지하실에 갇힌 것 같은데? 그럼 그렇지. 토토가 집을 나갈 녀석이 아닌데. 그나저나 지하실 열쇠가 어딨더라?
막상 지하실에 놀이방을 만들었지만 환기도 안 되고 곰팡이도 쓸어 한 달도 못 쓰고 문을 걸어 잠근 터였다. 전에 살던 집주인이 왜 지하실을 폐쇄했는지 뒤늦게 이해가 갔다. 놀이방 문은 잠갔지만 문 밑에 있는 강아지 연결 통로는 막아놓지 않아 아마 그곳으로 토토가 들어갔으리라 짐작됐다. 그는 지하실 열쇠를 챙겨 어두컴컴한 지하로 내려갔다.
어? 새로 단 전등인데 그새 불이 나갔나?
지하 놀이방 불이 웬일인지 들어오지 않았다. 그는 다시 거실로 올라가 플래시를 챙겨 내려갔다. 지하방으로 들어가 플래시를 비추니 깜깜한 구석에 토토가 웅크리고 있었다.
토토, 왜 거기 들어가 있어?
그는 달달 떨고 있는 토토를 번쩍 안아 1층 거실로 올라왔다. 지하실에서 발견된 이후 토토는 강아지 방석에만 오독하니 있을 뿐 움직일 생각을 안 했다. 처음엔 그냥 컨디션이 안 좋아 그런가 생각했는데 유심히 지켜보니 다리를 못 움직였다. 동물병원에 데려가 확인해보니 앞으로도 다리를 쓰기 힘들 것 같다고 했다.
토토, 지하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응?
하지만 토토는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했고 시름시름 앓다가 결국 생을 마감하고 말았다.
토토를 보낸 후 가족들은 깊은 슬픔에 빠져 있었다. 집안의 막내로 늘 함께했던 토토가 하루아침에 생을 마감했으니 그럴만했다. 토토를 보낸 상실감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사건이 터졌다. 쌍둥이 준영과 세영이 집안에서 숨바꼭질을 하던 중 세영이 다리를 다친 것이다. 병원에 간 세영은 골절상 판정을 받고 무릎까지 깁스를 한 뒤 집에 돌아왔다. 그들의 불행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형석의 와이프도 곰팡이 청소를 하러 지하에 내려갔다가 발을 헛디뎌 다리를 다쳤다.
이상하네. 왜 지하에만 가면 사고가 나지? 그것도 다리에만?
의심이 든 형석은 용하다는 무당을 부르기에 이르렀다. 아이고, 지하실에 원혼이 있구만. 원혼이 장난을 치는 게야. 무당은 직접 지하 놀이방으로 내려가 살피더니 끌끌 혀를 찼다. 여기 사는 원혼은 굿을 해도 소용없겠어. 지하를 완전히 메우고 이사를 가는 게 최선일 듯 싶은데. 무당의 말에 형석은 적잖이 실망했다.
어떻게 해서 들어온 집인데 저희더러 나가라고요? 정말 그 방법밖에 없습니까?
그게 신상에 좋을 거야. 어쨌든 여긴 사람 살 곳이 아니야. 형석은 공들여 리모델링까지 한 터라 이대로 나가고 싶지 않았다. 얼마 후 그는 다른 무당을 찾아갔다. 이번엔 박수무당이었다.
원혼이 있긴 하지만 내가 처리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어디 해보겠어? 쉬운 작업이 아니라 돈은 좀 들 거야.
형석은 박수무당에게 맡겨보기로 했다. 박수무당이 굿을 하러 집에 온 날, 가족들도 함께 지하실로 내려갔다. 박수무당 말에 의하면 온 가족의 기도가 보태져야 지하실의 원혼을 달랠 수 있다고 했다. 하지만 쌍둥이 형제 중 준영은 내려가지 않았다.
준영아, 너도 같이 가야 해. 그래 앞으로 우리 가족 모두 편히 지내지.
싫어. 난 안 갈 거야. 무섭단 말이야. 준영은 결국 혼자 1층에 남았다. 굿이 시작되고 박수무당은 미친 듯이 춤을 추었다. 땀을 비오듯 흘리며 치성을 드렸지만 좀처럼 기도가 먹히지 않는 듯했다.
우리 신령님 굽이 살펴주시어.
굿을 하던 그가 갑자기 멈춰섰다.
왜 그래요?
형석이 묻자 박수무당은 벌벌 떨며 지하실 구석을 가리켰다.
원혼의 분노가 더 커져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요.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지만 더 이상은 도저히 일단 여길 벗어나야겠습니다.
형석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 박수무당을 따라 지하방을 나오려는데 혼자 1층에 남았던 준영이 지하방 입구에 서 있었다.
어? 준영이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하지만 준영은 그의 질문에 대답하는 대신 쿵! 지하실 문을 닫아버렸다. 그리고 철컥 문 잠기는 소리가 나더니 툭 하고 불이 꺼졌다.
준영아, 너 왜 그래? 문 열어. 어서 문 열라고.
그때 지하방 어둠 속에서 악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으아! 이제 내가 밖으로 나갈 차례구나.
정체 모를 소리에 박수무당과 가족들이 공포에 젖어 있는데 옆에 있던 세영이 부들부들 떨며 말했다. 아빠, 나 저 목소리 알아. 모두의 눈이 세영에게 향했다. 준영이랑 여기 들어왔을 때 들었던 목소리야. 그때 숨바꼭질할 때 준영이랑 저 목소리랑 같은 편을 먹었어. 난 다른 편이었고.
너 다리 부러졌던 그날 말이야?
응. 근데 오늘도 준영이랑 목소리랑 같은 편을 먹었나 봐. 형석이 당황하는 사이 악귀의 어두운 힘이 그들을 휘감았다.
알 수 없는 힘에 밀려 모두 바닥에 쓰러진 그들의 귀에 딱딱 소리가 들렸다. 다리가 부러지는 소리였다. 그들은 고통의 비명을 지르며 문 쪽으로 기어갔다. 하지만 다리가 부러져 몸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다. 그때 다시 악귀의 목소리가 들렸다.
으하하, 드디어 위로 올라갈 수 있겠구나. 모두 너희들 덕분이다. 어이 친구, 이제 문 열어.
악귀가 부르는 소리에 밖에 있던 준영이 빼꼼히 지하실 문을 열었다.
친구야, 이제 끝났어?
준영이 지하실 문을 활짝 열고 들어왔다.
자, 어서 내 손을 잡아줘, 친구.
다리 없이 몸통과 팔만 있는 악귀는 손으로 질질 몸을 끌며 박수무당과 가족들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그들의 다리에서 전기를 빼앗아갔다. 그러자 뭉텅 잘려있던 그의 몸통 아래 새 다리가 채워졌다.
다리가 없어서 오랫동안 지하에 갇혀 있었는데 드디어 이곳을 벗어날 수 있게 됐어. <laughs>
그럼 이제 밖에서도 숨바꼭질 할 수 있는 거야? 밖에 나와서도 나랑 같은 편 할 거지?
준영이 해맑게 웃으며 물었지만 악귀는 싸늘한 미소로 답했다.
이제 넌 필요 없는데. 놀이는 끝났으니까 말이야. <laughs>
지하방을 빠져나온 악귀는 준영을 획 안으로 밀어넣었다. 그와 동시에 쿵! 지하실 문이 닫히고 말았다. 어둠 속에 갇힌 네 가족과 박수무당은 살려달라며 애원하고 소리쳤다. 하지만 아무도 그들의 외침을 듣지 못했다.